오늘 서열정리하는 거야.
진짜.
험난한 하루가
<laughs> 오늘도 망했다, 씨. <laughs> 맨날 나한테 전화해갖고 나한테 C급, C급 이러잖아. 진짜 오늘 이기는 사람 지는 사람한테 그거는 진짜 정리하자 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오늘 서열정리하는 거야.
서열 정리야?
어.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얘네 둘이가 이제 좀 맞수잖아.
어, 맞.
그러면 얘네 둘이 이기고 지기로 해갖고 한 놈은 A급이고 한 놈은 C급이야.
응.
나랑 맞수잖아.
어, 너랑 한 명 A급 있고,
그러면 한 놈은 B급이고 한 놈은 D급이야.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렇게 네 명 만나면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야, A, B, C, D를. 만약에 A급이 D급한테 야, 너 막 이렇게 해도 되는데 D급이 A급한테 뭐 야, 너 절대 못하는 거야.
B급, B급.
형님이라 그러든가 아니면 A급님이라 그러든가.
A급 오셨어요?
어, 아니야, 니네는 D급은 안 되지.
어, C나.
C급이나 A급이지.
A급. 얘랑 나랑 B나 D나 되는 거지.
어, 어, B나 D가 되는 거야.
아니, 이 새끼들 논리가 진짜 웃긴 놈들이네.
그지?
아니, 에이비가도 아니고 왜 에이씨야?
그러니까 했다가
야, 우리가 그러면 지면 무조건 이, 이겨도 C급이면 무슨 재미로 쳐, 이
씨디야?
이겨도 C급이지.
죽을래?
야, 야, 오늘은 오늘
그래야지 연습을 하는 거지.
B급, 야, B급 대우는 해줘야지, 시계.
야, 씨발 C급 되는 거 동시가 너랑 나랑.
아이씨.
그런가 봐.
내가 C급인데 그럼. 아.
긴장하고 쳐.
오늘로서 이게 마감이지? 끝이지 올해?
아니야, 십이월 초에 가야지.
십일 초야?
내가 한 달에 한 번에 무조건 가자 그랬잖아. 그럼 한옥 빼고 영주 지켜놓지 마.
야, 영주에 가면 자신 있어. <laughs> 무조건 코리아.
야, 영준이가 너한테 자신 있을 수도 있어.
그런가?
<laughs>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있어.
나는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성희한테는 왠지 자신감이 생겨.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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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 싹 깨주겠어. 너 기다려. 오늘 싹 깨줄게. 몇 개야?
예요.
멀리건 없어?
어?
멀리건?
멀리건 없어?
야, 우리, 야, 우리는 하나씩은 줘야지.
예. 식사했어요?
너네는 하나씩은 주지.
드라이버 하나씩 하자.
식사했어?
하나만.
어, 드라이버에서만.
우리만. 어, 드라이버만.
니네는 없다.
형, 누나 거 다 됐어?
빡빡하네.
뒤에 좀 까주.
우리는 원래 윈체스터는 너무 시, 근데 윈체스터는 가면 내가 아, 라베 친다니까 한, 아, 오늘은
예?
근데 공교, 공교롭게도 나도 라베 친대.
팔십. 거기? 야, 거기가 라베가 잘 나온대요.
<laughs>
<laughs>
이 윈체스트는 초보자들한테는 한 다섯 개는 적어도 잡아주고 칠 수 있는.
오비가 없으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때 전반전 오십 개 쳤잖아.
차는 거기서 그냥 바로 출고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네가 몇 개 친 거 같아?
오십 개랑 삼십팔 개
라베가?
네, 네.
쳤대.
감사합니다.
후반전에 삼십팔 개 쳤어.
네.
팔십팔 개?
어, 그래서 팔, 팔십팔 개.
그 성이랑 똑같네. 성이도 그래서 팔십팔 개 라베 친 거야.
여보세요?
그러니까.
여보세요?
더 이상 안 나오나 봐.
어.
그래서 삼십팔 개 이상은 안 나오더라.
네.
팔십팔 얘도 팔십팔.
아, 그래?
어.
오늘 제대로 만났어.
그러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컨디션에 따라 다 틀려.
예.
그러니까 오늘 잘 맞는다니까 안 맞는다니까 그듯이.
그렇, 그렇긴 하지. 네.
네.
전술도 똑같잖아. 하루 잘 맞고 하루 안 맞고 막 그러잖아.
그렇게 하지.
그래서
저기 한호님은 몇 개 치려고?
네.
아, 나 팔십 하나 치겠지.
계속해서 끊어달라 그러니까요?
팔십 하나.
계획은 팔십 하나야?
어.
예.
우리가 야, 우리가 팔십 개, 팔십 후반 칠 건데 팔십 하나 쳐야지.
<laughs>
팔십 아니야, 팔십 하나
야,
예.
쳐야지.
이러다 백 개 치면 어떡하려 그래 너.
아,
입구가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 이쁘잖아. 이게 안 이쁜 거, 입구 이쁜 거야, 엄청.
어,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다른 데는 그냥 저긴데
나무가 뭘 비싸 비싸긴 나무.
조경해 조경해 놓은 거잖아.
우리 집 나무, 우리 나무 비싼 거 있어.
어우, 저 감 그대로 있어.
소나무. 아, 떡갈나무 있어, 떡갈나무.
여기가 저기네. 후반 치는데, 그치? 어두운데.
성골짜기 들어가는데 성골짜기 쳐야 돼. 아, 파스리 성골짜기 있잖아.
아우, 좋아, 좋아.
아, 아우,
고생했어, 동씨.
한참 만에 온 것 같으네.
아, 야.
어?
내 가방 어딨어?
이 가방 애들이 갖고 들어갔어. 나 또 모자 안 갖고 왔다.
안 가져왔다고?
어, <laughs> 모자 사야 될 것 같아. 오, 모자 되게 멋있어. 이야, 씨, 반짝반짝거려.
맞지? 이 정도야.
야, 내려가 보자.
여기잖아, 일 번.
어우, 오늘 사람 되게 많다. 응? 비니 하나 살 걸 그랬나?
어디서?
비니. 뭐 쌩쌩은 아닌데 뭐 이 정도면 뭐. 아우, 활 쏘는 아가씨 여기 또 있네. 저번에 서산수 갔더니 저게 있더라고. 그래서 이게 같은, 같은 대표가 운영하는 데인가.
어. 하, 하스는 게?
어. 그랬더니 거기가 예전에 윈체스트 서산이었대.
아, 우리가?
음, 근데 그게 서산수로 이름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아, 오늘 잘 쳐야 될 텐데. 적어도 넌 이겨야지. <laughs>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자, 스윙해봐. 에헤이. 어, A급 스윙이 조금 다르네, 다르긴. 씨디급하고는 완전 다른데?
에이.
<laughs> 지랄. <laughs>
잔디가 다 죽었네.
그 뭐, 겨울이지 뭐, 이젠.
물만 조심하시면 양쪽으로 말뚝 없어서 홀 진, 너 벗어나도 옆으로 가서도
그 맛에 온 거야, 여기. 그 맛에. 그 맛에 온 거야, 그 맛에. 그 맛에 온 거라고.
다 알고 오시더라고요.
예.
옆골 가서 치라고.
옆에 가서 칠라.
우리는 정규홀에선 안 쳐, 이쪽에선 안 쳐. <laughs>
무시해라, 씨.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어, 아,
아니, 몰라, 몰라, 몰라.
괜찮아요.
어?
모자 빌려줬으니까 잘 칠게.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야, 왜 따라가, 글로, 자꾸. 아유, 야, 너가 옆에 있어.
야, 뭐야.
아, 허리가 돌 돌았어. 아.
아이, 야, 다 글로 가, 왜?
타석만 들었으면 이 모양이야.
다 그런 거요.
제 구찌 좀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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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laughs> 어떻게 다 좋은 자리 놔두고 왜 글로 가냐고.
골프장 참 좋은데?
아, 씨. 자, 한우 엉덩이 찍기.
그립이 이상해, 지금. 아니,
어.
나도 이상해.
이게 말이 안 돼, 지금. 너무 못쳤어.
왜? 왜? 너무 잘 쳤다고?
아니, 드라이버 오비 한 번도 안 나던 게 지금.
어, 오늘 시작이야. 끝났어 이제. 우리 팀 화이팅. 들고 와.
어, good shot.
아, 덮어, 덮어.
벙커다.
아, 거기 티샷 지점이라 그쪽으로 공이 오는구나.
진짜. 공을 안 받네, 공 안 못 치네. 에이씨. 공을 안 받네.
어, 잘 뛰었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동시에 제일 좋아. 첫 턴은 그렇다고 쳐.
야, 드라이버 친다. 빨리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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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괜찮아요, 마포.
이렇게, 이렇게. 차를 내려놓고, 이렇게. 연습을 잘해. 아, 진짜 너무. 오늘 또 개잘 떠갔는데? <laughs> 오늘 안 봐도 알겠는데 또 이렇게. 한개 번.
오늘도 망했다, 씨. <laughs> 좀 잘 좀 쳐보려고 여기 왔구만, 씨.
짧어. 안 돼! 이거 난 그렇다, 짧다고 분명히.
<laughs> 야, 이거 뭐 네 개가 다 들어갔어. <laughs> 괜찮아, 그래도. 나이스 아웃. 야, 정리 좀 해. 아, 그래. 그래, 기본은 돼 있네.
야야.
<laughs> 한호.
야야야.
좋았어.
양파 양파. 야야.
아싸.
네 번째. 다섯 번째 치는 거야.
어, 뭐냐, 지금?
다섯 번째.
오, 나이스 터치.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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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너가 너가 야, 안 돼, 안 돼. 못 쳐, 못 쳐, 못 쳐. 폰에 폰. 약하지?
잘 친 거 아니야?
약해, 약해.
라인은 좋은데.
약하다고. 이만큼 이거 쳐야 되는데.
살짝 약해.
사실 약하대.
아, 빼줘?
나이스. 아.
파이브는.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야, 야, 약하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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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들어갔다가 나오네.
더 봤어야 되는 건데, 더 봤어야 되는 건데.
난 너가 걱정했는데, 시대. 더블.
더 봤어야지, 너도.
성규는 몇 번째 치는 거야?
나 보기 퍼셨어.
이거 넣으시면 더블.
맞아.
약하다. 아유씨.
야야야야야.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뒤로 내려.
아유, 야, 이 백돌이들아, 이 바보 새끼들아.
야, 이게 뭔 짓이야.
여기 파파이브야, 성이야.
Good shot?
잘 쳐야 되는데, 티샷.
일본, 일본은 다 파야죠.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저희가 지금 스코어를 올리려고 했는데 얘들이 반대로 해서 못 올리고 있습니다.
나도 삼 번 우드 쳐보자. 씨.
아, 니거 치던 거 쳐. 별 차이 없어. 왼쪽으로 좀 많이 보고 치는 게 낫겠다.
야, 나갔어.
아, 괜찮아, 괜찮아.
가서 뭐 할 거야? Good shot.
어, 나가버려라, 이씨.
하지 마.
아, 그냥 내 우드 칠걸.
Good shot.
<laughs> 다 그쪽 가. 야, 야, 야.
야, 내가, 내가, 내가 왔어. 약간 믿지 말라고. 야, 야, 야. 야,
다 four on이야?
나 five on이야.
너 왜 또 five on이야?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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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좋았어.
아, 약해지. 야, 오케이야, 그거. 에라이 바보야.
왜?
오, 나이스.
아, 나 얘랑 스크래치야.
자, A급 화이팅. 어, 현재 A급이야.
랑 스크래치 되니까 오늘. Good shot. Good shot.
벙커잖아, 벙커.
어머.
아, 찬스라는 말에 너무 힘이 들어갔네.
또 내 일로 와.
니네 그걸 노린 거지.
야.
Good shot.
많이 굴러간다. 나 있는 대로 가네.
어, good shot.
너도 세. 오. <laughs>
야, 오케이 못 봤지? 오, 좋아. 오, 좋아. 좀 더, 좀 더. 좀 넣을게. 야, 넌 오케이 해줄게. 약하다. 아유. 더 빼래.
빼줄게. 너 나랑 스크래치니까. 오케이.
야, 나 이거 못 넣을 것 같아. 이거 자존심.
그러면 받지 마. 안 줬어. 넌 줬는데도 안 받.
고마워. 아, 고마워서 그러지.
그러니까 주면은 받으면 되는 거.
아, 진짜 고마워서 그러네.
왜 안 받으려고? 갖고 있다 치면 되지. 와우.
야.
홍이야.
넌 다 잘랐어.
홍이가 오늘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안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는 거 없어?
<laughs> 야,
야, 형기 바꿨어. 형기야, 형기야. 잘했어.
내가 이거 참아야 되는 거지?
형기 잘했어. 참아야지, 그러니까. 너 내가 아직.
내가 꼴찌하고 있으니까 참아야 되지.
안 하세요.
뭐야?
어디 갔어?
좋은데?
야, 들어와. 페이드.
어, 페이드 걸렸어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
어디 가냐?
야, 들어와. 안 걸렸어.
어디 가냐? 어디 가냐?
해쳤어.
해저드인데?
샷.
나이스. 왜?
저 레이디 티 박스 맞고 빠졌어요.
저 여기서도 그렇게 없어.
정말 이거는 어, on이죠.
방향은 빠지는 방향이 아니었는데.
아니었는데.
땅
<laughs>
좋아.
야, good shot.
네, good shot.
아, 공을 좋은 걸로 쳤어야 돼. 확실히 타이틀 걸로 쳤어야 돼.
야, 일단 멀리건 줬어.
좌절이다, 좌절. 아. 아.
Three on. Nice. 그렇지. 어우, three on 너도 일단. 약해, 약해. 왜 이렇게 약해? 어, 좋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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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이거 위험하다, 이거.
어, 왜 이렇게.
오빠가 하나 딱 야, 해. 야, 글렀어. 얘.
힘.
어, 오케이, 저리 가.
아우.
야.
아, 엉덩이 가리지 마봐.
깨다. 아, 여기 세게 쳤어.
야, 더블 두 이거 오케이 아니야? <laughs> 한 번 더 해줘. 너무 멀어요.
아, 힘 조절도 안 되고 미치겠네.
형이 먼저 이거 더블도 못 치겠다. 이거 더 멀다 우리.
아우.
너는 더블.
아.
오케이. 더블.
Nice.
Good shot. 그거랑 나이트 치더니. 거기 막창이지, 이 바보야. Good shot.
자. 어머나. 어머나. 어. 어머나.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저기 너.
오, 온, 온, 온. 네, 온.
아, 너무 가운데로 쳤어.
약해, 약해. 아, 너무 세다. 왜 이렇게 세? 많이 안 굴러, 하나, 여기.
어, 왜 이렇게 안 굴러냐, 진짜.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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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못 치는 날이 있어. 파도 못 치는 날이 있어, 이게.
야, 나는 돼질 것 같아, 지금. 씨.
진짜 백돌이야.
그냥 죽을 것 같은 것도 아니야.
나랑 동식이랑.
어.
동식아, 잘 쳐.
맞아?
음.
아니, 벌써 당 떨어졌어?
당도 떨어져. 에이씨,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해. 죽겠어, 아주. 오늘 다섯 타는커녕 뭐, 씨, 다섯 타가 더 나오겠어, 나는.
잘 쳤어?
본대로 갔어, 땅볼로. 너 해저드야?
가자, 성규. 성규 가자.
나이스.
어, 왜 슬라이스가 나냐?
가자. 어, 나 벙커 전문이야. 아직 안 쳤니? <laughs> 아, 빨리빨리 쳐.
아, 샷.
좋아. 우리 편 좋아.
예, 피나요?
야. 오. 야. 어, 좋아. 와우. 와우.
이게 맞나?
네.
오른쪽으로 한 클럽 되는데?
또 약해.
야. 하찬.
어, 야, 보기.
보기 되겠다.
에이, 더블. 이겼다.
아이씨.
어, 야야, 노 오케이. 노 오케이, 이거.
아씨.
빨리 해. 아유, 아유. 너 아까 해, 알았어. 야, 어디가?
네.
각이 안 좋잖아. 야, 이렇게 대각선이 좋은 거지, 성이야.
어, 좋아.
안 굴러 하면. 어, 좋아. 오.
오, 나이스.
근데 여기 맞아라. 그렇지.
야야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와우.
야, 럭키인데?
럭키. 짧고.
아, 빵. 힘.
들어가.
어,
오, 잘 붙였다.
오.
오케이.
좋아.
아씨, D급 당첨이다. <laughs>
그러게, 너 성희한테, 아니, 후반전 있잖아.
아유, 아유, D급 당첨이다, 씨.
오.
세다.
세다, 이거.
야, 야, 야. 이해 못한다, 야, 이해 못한다. <laughs> 이해 못해? 못해? 너 우리 편이잖아, 참. 아, 괜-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미치겠네.
야, 너 우리 편이야.
네, 그 지난번에 잘, 지난번에 잘 치셨어요.
쟤 우리 편인 거 뭐 까먹었어.
지난번 오르막
형식이, 너 해.
나야?
너야.
넣으면 니가 먹는 거야, 니가.
나 이렇게 내리막인지 몰랐어.
나, 나 친 거 봤잖아. 사진 친 거 못 봤어?
아, 나 조성이 때문에. 성희가 막판에. 그래. 아, 어?
네가, 네가 안 놓쳐. 미칠 차례다.
힘.
에휴, 아유, 야, 니가 지었어.
야, 왜 이렇게 안 굴러?
그러게.
가능성 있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laughs> 이겼다. 일단 이겼다. 얘는 나랑 방. 너 됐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보기.
컷.
거기.
퍼트 이렇게 못하냐, 진짜. 너무 못해. 어떻게 되나?
잘할 수 있어.
아, 진짜 백돌이 되는 거 아니야.
야, 한우 잡으러 가야겠다, 씨.
이거 많이 했어.
아, 뽕샷이 뽕샷. 뭐 안 돼. 아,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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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봐라.
어, 나, 아, 오메.
야, 이건 죽었어. 야, 성기야. 좋았어. 형제, 안 들어와.
아이씨.
형제 안 들어와. 형제 안 들어와. 형제 안 들어와.
아, 구찌 당했어. 씨.
아니, 가봐야 돼. 가.
아니, 아니야. 너무 쉬웠어.
너무 힘들어.
내가 봤어. 야, 야, 일단, 일단, 야, 얘는 괜찮을
어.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걸 수도 있어. 어, 이거는.
어.
야, 니네 편이요.
야, 밖에 나가서.
야, 살았어, 살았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나왔어, 너.
나왔어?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너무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너무 괜찮아.
탄도가 좀
이따위들이 다 있어. 야, 야.
어, 나 빼, 나 빼.
럭키.
어우.
와우.
응, 오십이 도. 아.
엣지만 치면 돼. 굴러. 내리막이야. 살짝 내리막이야.
오케이.
엣지만 떨어지면 돼. 요 앞에 가면 떨어지면 돼.
알았어.
어, 콩만 쳐. 왜 이렇게 쳐? 멍하게 신경 쓰지, 신경 쓰지 말고.
치지를 않아. 저거 유튜브 찍고 낼 거라 내가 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유튜브 찍. 그렇지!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좋아.
나 이거 넣으면 좋잖아.
파야?
아, 아니요. 아,
보기네.
오케이잖아, 오케이. 형이 오...
오케이, 보기.
빼지 마, 오케이 때.
아우!
와우.
야!
좋네.
얼마 됐어?
너무 많이, 아, 너무 많이 봤어.
오케이.
아. 에이씨. 드디어 파했다, 드디어 파했어.
잘했어. 나이스 파.
축하, 축하.
나 처음 했어. 미치겠다, 이거. 뭐야.
<laughs> 이게 이거 완전히 망신 주러 왔다가 씨 망신 당하고 가네.
화이팅.
에이씨, 그 가식 가식적인.
너 지, 그거 어떻게, 아, 그거 뭐라, 가식적이라도 해줘야 되는 게 아니. 왜 가만히 있어?
너부터요, 손.
아니, 사람 있잖아.
야.
와!
괜찮아.
뭘 괜찮아, 쟤.
근데 나는 이게 난데, 차라리.
그러니까.
Good shot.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이고야.
야.
고인님 오른쪽 중앙 good shot.
아, 나이스.
튀는 거 아니야?
오, 나이스.
나 투원했죠. <laughs> 잘했죠.
정말?
붙였으면 좋겠다.
붙여야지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어차피 이긴 거 아니야? Three on이야?
야.
아.
야, 오케이. 약하다, 약하다. 아, 보기요.
아, 해가 또 저무는군. 아유, 오늘 일 등.